어? 나 이 친구 아는데, 이 저기 뭐야, 중대에서 농구했지?
네, 맞습니다. 네.
어, 맞아 맞아.
아, 농구.
어, 농구 선수였어.
오.
중앙대에서. 이름 뭐였지? 이름?
저 이름 김병오입니다. 네, 김병오.
김병오.
제가 올해 서른다섯 살입니다.
서른다섯이야?
네, 구십 년.
지금은 그럼 뭐해?
지금은 무직인 상태입니다.
무직.
네.
결국은 농구를 그만뒀구나, 그러면.
네, 그때 대학교 이후로 이제 그만둬.
어. 그래서 무슨 일로 왔어?
아, 제가 그 지금 너무 운, 좋은 기회로 파묘라는 예, 여, 영화를 촬영을 했어요.
음, 요즘에 화제되고 있지, 영화. 어, 어.
아, 그래?
예, 거기서 이제 좀 메인 빌런 느낌으로 일본 귀신 역으로 이제 후, 중반부에 나온.
나 인터뷰 봤어. 일본 귀신 역할 맡아서 엄청 잘했다고.
네, 네.
어. 인터뷰 많이 하더라고, 요즘에. 어.
그래서 그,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이제 워낙 반응들도 너무 좋고 캐릭터가 한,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좀 연락도 많이 오시고 또 이제 이런 뭐 카메오 같은 거긴 하지만 예능 쪽으로도 좀 연락이 디엠으로 좀 많이 오다 보니까 이런 좀 행운을 계속 쭉 이어갈 수 있을지 좀 그런 게 조금, 예, 그런 좀, 예, 선배님 또 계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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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아, 그랬구나. 잘 왔네. 여기 또, 여기 또 선배님 계시니까. 어.
그래. 농구는 근데 왜 몸이 계속 안 좋았나?
네, 무릎 컨디션이 좀 계속 많이 안 좋아서 수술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형이랑은 안 뛰었겠네, 그러면.
아, 나랑은 뭐,
프로팀 연습 게임 가면 선배님 계셔가지고, 예.
왜냐하면 이 친구가 내 기억으로 나도 이제 엄청 커가지고 저거 했는데 뭐 맨날 아프고 연습 게임 할 때 나온 적이 없어.
네.
키가 몇이었지? 나보다 훨씬 커.
제가 이백이십일,
이 미터. 그러면 승진이만 한 거야? 하승진이랑?
네, 네. 공식적으로는 이십 점 팔이고요.
어.
승진이 형이 이십일 점 육 이렇게 해서.
와.
야, 너 지금 내가 보다 나 손 한 번 이렇게 대보자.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대봐.
오. 우와. 우와, 애기 손이야.
야, 근데 진짜, 어?
한번 형 서봐봐. 아니, 뭐, 뭐, 내가 나는 나는 서장훈이랑 많이 서봤거든.
너부터, 너부터 서봐.
야. <laughs>
천, 이것도 천장 때문에
야, 가만 있어봐.
우와, 정말 내가 하나 더 있어, 형 봐봐.
나랑. 그러니까 이 내가 서야 느낌을 제대로 이제 안단 말이야. 이 정도 크니까, 어?
이야. 와.
그러니까 이, 이 정도니까 내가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몸이 괜찮았으면 위협적이었을까 생각하는 거야. 왜냐면 백날 해서 막, 이게 막을 수가 없어. 이게 팔, 이게 너 팔 한번 들어봐. 이게,
이게 잘 안 되죠.
이게
서장훈이 팔 짧다고 그랬잖아, 키에 비해서.
어, 나는 또 짧아요. 야, 근데 그러니까 딱 느낌이, 어우, 이게 프레임이 또 엄청 넓잖아.
어.
아니, 얘는 나도 가리겠어. 얘 똑바로 서봐.
이야. 멋있다, 근데 병호.
그 이게 엄청 위협적인 거야, 이 정도의 몸 자체가.
와, 이거 한 대 맞으면 <gasps> 진짜, 와, 진짜 크다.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그러니까 왜 얘가 그러면 이 체격에 무릎이 작살이 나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그만둘 수밖에 없었느냐 하면, 얘한테 너무 많은 걸 원해서 그래.
사람들이, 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 정도로 빨리 성장 속도가 있고 이렇게 등치가 체격이 커지는 애들은 몸이 버티는 게 힘들어요.
아.
특히 성장기에. 그러면 얘한테 남들이 뛰는 만큼, 예를 들어서 너만한 애가 뛰는 거를 얘 보고 같이 뛰라고 그러면 이게 되겠냐고.
어, 같이 뛰게 하면 안 되지. 무리를 줬구나.
몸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뼈가 아직 다 성장을 안 하고 이랬으니까 그게 계속 무리가 되고 해가지고 무릎이 아프단 말이야.
아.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나랑은 또 달라 이게. 그러면은 원래는 은퇴하고 뭐 했어?
이제 농구 교실을, 네.
지금도 해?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영화를 촬영하다 보니까 같이 병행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음.
아니 근데 거기는 어떻게 캐스팅이 됐어?
그러니까는 오디션 봐나?
파묘에.
제가 그 농구 교실 할 때 그 농구 교실 강사 프로필을 이제 블로그 같은 데다가, 왜냐면 저희도 홍보를 해야 돼, 해서 이제 원생들을 모아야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올려놨는데 거기에 이제 키 큰 사람을 서치하시다가 저를 찾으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농구 제, 제 핸드폰으로 연락 온 게 아니라 농구 교실 폰으로 전화가 온 거예요.
아니 근데 뭔 어떤 역할을 우리가 안 봐서, 그게 일본 귀신은 어떤 귀신이야?
일본 귀신은 뭐야? 우리가 얘기하는 거 일본 사, 막 그거 있잖아, 막 그 링이나 막 이런 데서 막 그런 건데
어.
약간 이제 팔척에 달하는 이제 일본 귀신인데 한 그게 팔척이 이백사십 정도 되더라고요.
팔척 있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귀신을 제가 이제 특수 분장을 하고 이제 해서, 네네, 약간 사무라이.
더 크게 만든 거야? 어유.
또 사람들이 얼굴은 모르겠네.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영화 촬영할 때 가족들이랑 친구 몇 명 빼고는 말을 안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잘 될 줄도 몰랐고 제 얼굴이 안 나오고 또 이제 얼굴은 또 김민준 형님이라고 이제 형님께서 또 나오시고 저는 이제 거의 풀샷이나 손, 발, 뭐 이제 뭐 등 진짜 팔척 귀신으로.
어. 그냥 팔척 귀신이네 그냥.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 씨지인 줄 알았는데 무대 인사 하고 나니까 이제 에스엔에스에 막 폭발적으로 이 사람이 그, 그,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었다 이렇게 하면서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알아봐 주죠.
어, 어, 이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그러면은 연기 연습은 어떻게 했어? 연기를 안 해봤을 거 아니야?
대사가 있나 거기?
일본 고대어다 보니까 또 일본 그냥도 아니고 그래서 일본 성우분들이 뭐 따로 이렇게 작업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안무가 선생님이랑 저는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이 일본 귀신 뭐 사무라이가 어떻게 걷는지 그리고 뭐 어떻게 뭐 이렇게 칼을 뭐 베는지 연습을 했죠.
음. 음. 어, 하는지, 어.
은어를 씹어먹고 약간 이런 장면이 있거든요.
어.
그거를 쫀득이로 연습을 했었거든요.
어, 쫀득이 있어, 있어, 있어.
그거 근데 사실 뭐 별거는 아닌데
아니지, 이게 너 은어가 되게 귀한 생선이고 은어가 수박 맛이 납니다.
맞아, 맞아.
예. 어.
어, 하나 먹어본 적은 없는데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이거는 제작진이 준비한 은어포예요, 은어포.
밥 짓는 거야.
어.
<laughs>
은어포. 어머, 그거 왜 살아있어, 저거? 생고기 갖고 왔는데?
그냥 약간 이제 사무라이가 걸을 때 약간 이제 손등을 보이고 걷는데 허리 쭉 핀 상태에서 가다가 그냥 이렇게 해서 은어를 집어먹고 이제 이렇게 머리카락이 흔들리고 이런 것들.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연습 했었는데
어, 뜯어먹는 것도 확 뜯네. 이는 건강하네, 그래도.
<laughs> 이는 튼튼합니다, 다행히.
그러면은 거기 뭐 현장에서 촬영할 때 뭐 최민식 선배님도 계셨고 어떻게 뭐 다들 잘 챙겨주셨는지 아니면 만날 일이 없었나?
네, 네.
같이 분.
아, 아니, 저는 영화에 딱 주연 배우 네 분이랑만 촬영을 했었죠. 왜냐면 이게 겹치는 씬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촬영장에 제가 분장을 하고서 이렇게 항상 얼굴부터 손발 뭐 이렇게 갑옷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 되는 거 다 사무라이 복장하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발이랑 손이 겨, 너무 추울 때 촬영을 해서 한 번 나가서 슛 들어가면 그냥 바로 얼어, 그냥 순식간에 얼어버리는데 배우분들도 너무 추우실 텐데 주머니에 있는 핫팩 꺼내서 발등에 올려주시고 뭐 괜찮으시냐고 물어봐주고 계속 말 걸어주셔가지고 그때는 진짜 너무 막 좀 따뜻했죠.
오. 어. 어휴, 고맙네. 음.
좀 따뜻하고 너무 감사드려요.
어.
제가 한 번은 얼굴 분장을 안 하고 하는 회차가 있었어요. 그래서 손만 분장하고 이제 있었는데 갑자기 최민식 선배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뭐야 너 얼굴 분장 안 했네? 오늘 완전 꿀이니까 힘들게 촬영 안 하는 사람이 야식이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왜냐면 저는 최대한 방해 안 되려고 가만히 그냥 이렇게 눈 내리깔고 가만히 있었거든요.
어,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걸로 다 먼저 말 또 계속 걸어주시고 또 촬영할 때 또 김고은 또 배우님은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이제 일단은 독대하는 장면이 많았는데 웃고 막 떠드시다가도 레디 액션 하면은 갑자기 막 눈물 그렁그렁하고 막 이런 게 너무 신기하고 약간 소름이 돋더라고요, 앞에서.
음. 신기하죠. 어. 아유, 생각 많이 나겠네, 지금. 뭐 아직도 뭐 계속 상영 중이니까 지금.
네, 상영 중이니까 또.
어. 천만 배우 되겠는데?
음.
어, 귀신 최초 아니야? 그럼 귀신 역할 최초 천만 배우 되는 거?
그렇죠, 귀신 최초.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네가 얘기하는 그런 이제 영화에서 역할들이 굉장히 제한적이잖아. 한정적이고. 그리고 아직은 이제 뭐 이제 영화 처음 하는 거니까 출연료도 많지 않을 거고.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업으로 생각하고 나는 그냥 죽기 살기로 이거 해서 기다리겠다. 그러기에는 나는 다른 게 걱정이 아니라 생활이 안 될까 봐 그게 걱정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일단은 나는 지금 네가 계속 그 농구 교실을 해왔다고 하니까 강사로 좀 들어가는데 거기 원장님이나 누구하고 좀 얘기를 해가지고 어떤 이런 일이 좀 생기고 이러면 스케줄을 조금 배려를 해달라.
네. 네.
못 나가는 것만큼은 내가 뭐 좀 덜 받겠다.
인기도 많을 것 같은데 뭐. 어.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해서 일이 없을 때는 아이들 가르치면서 또 월급 받고 남는 시간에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들어오고 하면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래, 뭐 허황된 꿈을 안 꿨으면 좋겠어. 왜냐면 요즘은 시대가 빨리 지나서 그 영화가 뭐 하나 대박 나면 되게 오래 갈 것 같지만 잊혀지는 것도 그만큼 또 화제성만큼 금방 또 사라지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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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까 선녀가 얘기한 것처럼 고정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일을 또 생각해 보다가 그렇게 그렇게 연락이 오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네.
그러면
그 저기 조이에서 그 프로그램 기획한 거 그거 하자 이제. 왔잖아.
걸리버?
걸리버 여행기 하자.
여행기?
어, 내가 내가 차 경차 두 명 태워가지고 내가 내 차에 그거 재밌잖아. 그냥 함 이제 해야 된다니까. 어.
미안한데 네가 모르는 게 있어. 이만한 사람들은 아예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고?
아예 안 들어가.
그러니까 재밌잖아. 꾸겨놓는 게.
구겨도 못 넣어.
먹고 살긴 해줄 테니까 기본적으로. <laughs>
그냥
하나 딱 뽑아봐. 이제 병오의 인생에 대해서 이제 얘기. 너 귀신이니까 잘 뽑아라. 자, 병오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오느냐? 자, 봐라. 이게 나오잖아.
지금까지 아직 뭐 모아놓은 거나 이런 거 많지 않지.
그렇지.
네,
그지? 어, 그래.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너 서른다섯이잖아.
네, 네,
지금부터 돈 아껴 쓰고 잘 모아야 나중에 늙어서 쪽박 차지 않는다, 이런 얘기야.
그렇지, 그런 얘기야.
아, 그러니까
어, 진짜 준비 잘해야 돼.
네,
어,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그래. 그렇게 해. 오케이?
응원할게.
네,
어,
어,
감사합니다.
그래.
화이팅.
행복해.
어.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건강하고 그래 그래.
음.
어, 잘 가.
네, 감사합니다.
어.
그냥 서서 하나요?
어휴, 네.
안 돼요. 지금 사실 뭐 섭외 전화가 들어온다고 해서 정말 들뜨고 이런 마음보다 좀 불안한 마음이 좀 더 커서 반짝하다가 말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지켜보면서 그래도 섭외 연락이 오는 거는 잘해서 좀 나가볼 생각이에요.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이고 감사했습니다. 조언해주신 대로 들뜨지 않고 겸손하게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김병오.